한 이천 정도 벌어봤어요. 지금 제가 관리하는 채널이 거의 천 개에 육박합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저희 십이월 사일부터 저희에게 배워서 칠백 이상 벌고 계시고 십 일 동안 삼백만 원 넘게 버셨네요.
뭐 에이아이 공장, 엠팔엔 자동화 그런 거를 하면은 정지당할 확률.
지금은 거의 제가 뭐 긴 말 하지 않아도 요즘 칼바람이 불고 있잖아요. 근데 오히려 저는 이 과공급 시장에서 청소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그 수요를 더 독차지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슬프게도 올해 서른여섯이 된 유칸입니다. 저는 유튜브로 돈을 벌고 있고요. 유튜브를 정복하고자 유튜브 징기스칸, 줄여서 유칸 이렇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유튜브로 수익이 얼마나 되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저는 오백 버는 채널도 있고 육백 버는 채널도 있고 채널 여러 가지 운영하면서 이렇게 돈을 벌고 있습니다.
한 달에 많이 벌어봤다 하면 얼마 정도?
최고로 벌었을 때는 한 이천 정도 벌어봤어요.
혹시 유튜브를 원래부터 잘하신 거예요?
아니요, 저는 사무직도 아니었고 애초에 그냥 운동 쪽으로 해서 예체능 쪽으로 삼십사 년 전 헬스장을 트레이너도 활동했고 운영도 했었는데 유튜브는 전혀 꿈에도 없던 그런 직업이죠.
어, 유튜브 공부를 따로 시작하신 거예요?
어떤 기회가 돼서 유튜브를 공부를 시작하게 됐고, 제가 워낙 노력하다 보니까 어, 많은 데이터 분석도 하고 어느 순간 유튜브에 깨달음이 생겼어요. 그 뒤로부터 제 수익이 정말 몇 배씩 오르더라고요.
그 말씀하신 깨달음이 혹시 뭔지 알 수 있을까요?
저도 처음에는 딸깍으로 시작해서 문제가 많았었어요. 이거에 대한 파해법도 생각을 하게 되고 왜 이런 걸까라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에게 배우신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은 지금도 정말 잘하고 계시거든요.
혹시 얼마나 이렇게 배우셨나요?
지금 제가 관리하는 채널이 거의 천 개에 육박합니다.
천 개, 어, 분한테 보일 수 있어.
네, 보시죠. 지금 이 관리 계정만 해도 이렇게
아, 이게 지금 실제로 다 운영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운영하고 계십니다.
천 명, 만 명 엄청 많네요.
제가 관리하는 이 천 개의 채널 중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이 살아남았어요. 그러면 저희는 살아남은 채널들에 대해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나머지 문제가 생겼던 채널에서도 문제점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 저희의 방향성과 좀 맞지 않게 하셨던 분들이 위주가 되었고, 저희가 그 팔십 퍼센트에 대해서 이 데이터를 쌓아가면서 저희가 파해법을 개발을 거의 다 했습니다.
그러면 그 방향이 맞지 않았다던 게 혹시 어떤 방향이었나요?
이 유튜브라는 게 쉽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사람의 머리가 들어가고 사람의 손길이 들어가고 정말 진정성 있게 해야 되는데 딸깍에 가까운 그런 형태로 점점 쉽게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지속을 하려면 체력이 필요한데 그렇게 되면 조금 힘들 수는 있겠죠.
뭐 에이아이 공장, 엠팔엔 자동화 이런 거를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데 그런 거를 하면은 정지당할 확률이 좀 높을까요?
음, 지금은 거의 제가 뭐 긴 말 하지 않아도
그러면은 실제로 수강생분들이 성과가 나오신다고 하신 것 같은데 수강생님들 성과도 좀 볼 수 있을까요?
오늘 며칠이죠?
일월 십오일입니다.
일월 십오일까지 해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분 같은 경우는 저희 십이월 사일부터 저희에게 배워서 칠백 이상 벌고 계시고 일월 십이일 기준까지 이렇게 벌고 계시고, 이분 같은 경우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어요. 근데 지금 이천백칠십팔 달러. 와, 이분은 삼백 벌써 넘으셨...
아, 한 달에요?
네, 그렇죠. 한 달도 아닌 것 같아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수익 나셔서 십 일 동안 삼백만 원 넘게 버셨네요.
아, 한 육백만 원 정도로 기대를 해봐도 되는 건가요?
더 기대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 칼바람이 불고 있잖아요. 근데 오히려 저는 이 과공급 시장에서 청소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막대한 수요를 정말 많은 과공급 상태가 있어서 오히려 나눠먹기가 됐다면, 오히려 지금 청소가 이렇게 됨으로써 오히려 진짜 진정성 있는 그런 채널들은 남아서 오히려 그 수요를 더 독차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더 있나요 혹시?
어, 너무 많습니다. 지금 바빠요. 더 보셔야 돼요. 네. 네, 지금 이분도 수익이 일월 육일부터 나셨는데 이천백 달러, 삼백 한 십 얼마 나오겠네요. 이분 같은 경우도 일월 사일부터 수익이 나셨는데 지금 천육백 달러. 평균적으로 최근에 저희에게 배우신 분들이 일월 초 아니면 십이월 말부터 돈을 벌고 계신데 천 달러 이상, 이백만 원, 백만 원.
어, 왜 이렇게 많아요? 이게 지금 한 달 동안
한 달이 채 안 됐어요. 그 전에 저희가 알려드릴 때는 정말 많은 트레이닝을 하게 되고 저희만의 특별한 학습을 해드리거든요.
다 초보자셨나요 혹시?
초보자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었어요.
초보자분들이 이렇게 빨리 수익이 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방법은 저희들 비법에 있어요. 저도 레슨을 많이 하던 사람이고 일 대일 피티를 많이 하던 사람이잖아요. 근데 개인의 역량을 떠나서 강사가 얼마나 자주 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가, 이 사람들이 포기하지 않게 하는가, 이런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저희가 대충 계산을 해봤어요. 이분들 알려드릴 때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 아침 저녁으로 두 시간 세 시간씩 얼굴을 매일 봤어요.
매일이요?
매일 봤어요. 한 이백사십 번의 피드백을 드렸는데 그 한 명한테가 아니라 모두의 피드백을 모두가 볼 수 있게 해드렸어요. 그럼 이게 뭐냐면 내가 잘못한 걸 혼자 내가 알고 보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은 뭘 잘못했지? 아, 저 사람은 이래서 이런 피드백을 받았구나를 볼 수 있으니까 한 번에 이백사십 번의 피드백을 받은 거랑 똑같아요. 그게 진짜 빨리 성장하는 방법이에요.
음.
남이 못하는 걸 보면 아, 그걸 그렇게 안 해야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은 이분들이 영상 하나로 수익이 얼마나 나는지 궁금하거든요.
우선 제가 정말 놀라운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분이 원래 저희한테 배우기 전에 같은 거를 하셨어요. 같은 카테고리의 영상을 만드시고 십오만이라고 하는 건 낮지 않은 조회수예요. 그런데 이분이 이 십오만 조회수로 삼십 몇만 원밖에 못 보셨어요. 저희한테 배우기 전에 채널이 죽었기 때문에 아, 이제 마지막이다 하고 저희한테 오셨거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변했는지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영상에서 이십사만 조회수로 사백삼십만 원을 버셨어요.
어떻게 근데 이렇게 열 배 이상의 수익이 차이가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 가지 업계 비밀은 있지만 저희들의 비법 중에 하나고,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 그렇지만 딸깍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보면 클릭을 유도하는 게 있고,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 빈 깡통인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저희는 속이 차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들어왔을 때 이분들이 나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시청을 오래 하시겠죠.
음.
시청을 오래 하신다면 광고도 훨씬 많이 보실 테고. 비밀인데 약간 오픈해드렸습니다.
시니어 롱폼은 이미 레드오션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괜찮을까요? 지금 시작해도?
혹시 지하철 타보셨어요? 지하철 타시다 보면 어르신들 신중하게 뭘 고르시고 있는 걸 되게 볼 수가 있을 거예요. 보통 그런 거 딱 귀 하나 딱 꽂으시고 하루 종일 듣고 계세요. 특히 밤에 경비를 하시거나 알바 하시는 분들도 하루 종일 그거밖에 안 들려요.
아, 맞아요.
수요는 지금도 계속 늘어나고 한국 시장이 이제 고령층이 됐잖아요. 그러면 이 시장은 절대 죽을 수가 없어요. 수요는 아직도 풍부하고 늘어날 거예요.
이거는 절대 레드오션이 아니고, 왜 레드오션이라고 생각 드시냐면 에이아이 딸깍이 너무 많아져서 이 허수들이 너무 많아져서 그래요. 그 사이에서 저희가 진짜처럼 반짝반짝 빛나면 됩니다.
시작을 하고 싶은데 어떤 소재를 할까? 왜냐하면 시니어 롱폼 되게 많잖아요, 주제가.
음,
혹시 딱 하나만 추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이걸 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긴 좀 그렇고, 요즘 공영방송 이래로 아침 드라마가 점점 사라지고 있는 거 아세요?
어, 어 몰랐습니다.
아침 드라마가 이제 유튜브로 넘어왔습니다. 아침 드라마는 누가 많이 볼까요?
시니어분들 좀 많이 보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그럼 그게 유튜브로 왔으면 저희는 공영방송이 되어야겠죠. 아침 드라마 같은 그런 카테고리를 먼저 시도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혹시 이런 거를 어떻게 만드는지 좀 자세하게 보여주시면 안 되나요?
같이 보시죠. 영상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쪽 채널의 영상을 되게 좋아해서 지금 이십이만이라는 높은 조회수가 나온 이 영상을 한번 레퍼런스 잡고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썸네일을 봤을 때 아, 이런 영상을 시니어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먼저 해주시고, 저는 메모장을 상당히 많이 쓰는데 메모장 하나 여셔서 제목을 한번 따라 적어볼게요. 그 목걸이 당장 빼세요. 제목부터 목걸이라는 소재를 이목시키죠. 이거 봤을 때 피디님은 좀 어떠세요?
소재가 좀 되게 신선한데 막장 드라마 느낌이 좀 나긴 하네요.
네, 그렇죠. 뭐 아침 드라마라 생각해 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보면 거지 소녀라고 하는 사람과 재벌 할머니에 대한 이런 간극을 포인트로 둔 것 같죠. 그리고 이 거지 소녀가 목숨을 살렸다고 하는데 왜 이 목걸이가 나왔을까 궁금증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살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목걸이를 뭐 어떤 걸로 바꾸면 좋을까요? 당장 그 시계 벗으세요. 그러면 목걸이가 시계로 바뀌고 소녀가 소년이 되고 그다음에 할머니가 남자로 저는 한번 바꿔볼 거예요.
어, 근데 이런 카피라이팅도 사람들은 다 인공지능을 많이 쓰는데 이렇게 손으로 하시는 이유가 따로 있으신 건가요?
에이아이는 아직 사람의 감성을 절대 이해하지 못해요.
아, 그래요?
우리 상상과 에이아이 상상이 다른 경우가 지금도 아직 너무 많습니다. 결이라고 하죠. 그 뉘앙스를 절대 따라오진 못해요. 그래서 당연히 이런 세밀한 부분부터 직접 하는 연습을 하시는 게 가장 본질에 가까운 행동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간단히 하셨지만 초보자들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에이아이는 모든 걸 해주지 않아요. 그래서 에이아이한테 부탁해서 하는 게 아니라 도움을 달라고 하는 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도움을 받고 말 그대로 휴먼 터치잖아요. 사람의 손길을 좀 넣어서 다듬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우리가 제목이 어느 정도 정해졌으면 썸네일부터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지피티를 활용하게 될 건데 우리가 이 이미지를 그대로 복사를 합니다. 그대로 가져갈 거예요. 그럼 지피티한테 이미지를 한번 분석해달라고 할 거거든요. 이 이미지의 결을 사용해서 내가 말하는 상황으로 바꿔서 이미지를 만들고 싶어. 이미지 에프엑스를 활용할 거야. 지금 제가 이렇게 적은 이유가 뭐냐면 많은 분들이 프롬프트에 좀 의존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대화형 에이아이잖아요. 대화를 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이제 에이아이가 점점 고성능화됨에 따라서 마스터 프롬프트의 개념은 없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기만의 대화법을 찾고 그 대화 속에서 자기만의 그런 프롬프트가 더 많이 발생된다고 해요. 그러면 지금 에이아이가 아, 이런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인지 분석을 하고 있죠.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만들어 줄게 라고 대답이 왔죠. 아까 저희가 어떻게 만들었죠? 거지꼴에 열 살 정도 되는 소년이 비싼 정장을 입은 칠십 대 남성의 손에 있는 시계를 뺏으려고 하고 있어.
이미지 에프엑스 프롬프트 제시해줘. 여기서 이미지 에프엑스 프롬프트를 제시해달라고 하는 건 이미지 에프엑스한테 명명을 넣을 때 쓰는 프롬프트예요. 그거를 지피티를 통해서 만들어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미지 에프엑스 그대로 한번 넣어 볼게요. 근데 이렇게 보면 이걸 만들 수 없다고 돼 있어요. 구글은 정책이 엄청 깐깐해요. 그래서 어린아이나 미성년자, 위험해 보이는 순간을 안 만들어 줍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는 이제 이미지 에프엑스를 거의 한 일 년 넘게 분석을 엄청나게 해봤거든요. 저는 이 열 살이 문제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 얘만 한번 빼볼게요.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에게 배우시는 분들한테 말하지만 제가 실수하는 것도 보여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보면 제가 또 무슨 실수를 했어요?
일단 인종, 네.
맞아요. 한국 사람이라고 안 했잖아요. 다시 명명을 지피티한테 해보는 거예요. 두 사람 다 한국 사람이고 실사 같은 이미지가 필요해. 이런 과정을 거치시면서 성장한다고 생각해요. 어때요? 결과물?
어, 이제 한국 사람 같아요, 이제.
네, 한국 사람 같고 저희가 아까 레퍼런스 했던 여기랑 상당히 뭔가 비슷해졌죠. 이런 식으로 접근해 가는 거예요. 이제 썸네일에 대해서는 폰트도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썸네일 작업을 이 프로그램 통해서 할 건데 포토샵과 거의 흡사한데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월 일일에 무료 강의 오시면 이것도 바로 알려드릴 겁니다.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이미지를 다운받아서 여기에 넣어줄 겁니다. 이렇게 하단에 텍스트로 저희가 만든 제목 넣어주시고 색깔을 조금 바꿔볼게요. 글자가 잘 안 보이니까 테두리까지 써줄 거예요. 시니어분들이 글자를 보실 때 그냥 흰 색깔, 검은 색깔 있는 것보단 이렇게 좀 색감이 확 튀는 걸 훨씬 더 잘 보시더라고요. 지금 갑자기 테두리가 생기니까 눈에 훨씬 더 잘 들어오죠. 여기 양옆에 꽉 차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일 차적으로 썸네일은 완료가 됩니다.
궁금한 게 사실 지금 영상도 만들기 전인데 썸네일을 먼저 만드세요?
많은 분들이 에이아이 대본을 먼저 쓰잖아요. 그러니까 그 대본에서 자료를 추출해서 썸네일을 만드신단 말이에요. 내가 뭘 만든지도 모른 채 대본을 읽고 나서 뭐 이런 내용이구나 하고 그냥 의미 없이 썸네일을 만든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는 썸네일과 제목을 먼저 만듦으로써 내가 이끌어갈 내용에 대한 본질부터 잡아놓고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썸네일이 나온다는 건 이 대본에 어떤 내용이 하이라이트고 어떤 부분이 포인트가 된다는 걸 이미 본인 머리에서 알게 됩니다. 내용도 되게 중요하지만 항상 선택을 받는 건 썸네일이잖아요. 처음부터 뭔가 공들이는 게 되게 필요한 것 같아요. 저희가 썸네일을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인트로가 바로 만들어지는 게 좋아요. 왜냐면 클릭을 해서 들어오면 먼저 보이는 게 뭔가요?
인트로죠?
광고긴 합니다.
아, 광고예요? <laughs>
<laughs> 신기한 거 알려드릴게요. 썸네일을 누르고 광고가 십오 초짜리가 나오잖아요. 아니면 건너뛰기를 못 누르거나 누른다고 해도 제목을 좀 까먹으세요.
아, 그래요?
선택은 정말 오랫동안 하시거든요. 오 분 동안 이걸 볼지 말지 고민하시다가 누르시면 좀 까먹으세요. 그래서 인트로에서 그 몰입감을 확 가지고 와야 돼요. 그래서 썸네일을 눌렀을 때랑 좀 연결됐으면 좋겠어요. 항상 인트로가. 우리가 설정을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고아 소년이 시계를 뺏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회장은 당황스럽겠죠. 사실은 구했다고 하는 내용이잖아요. 그럼 뭔가 이 반전도 좀 있어야겠죠. 저는 인트로는 이 반전을 다 보여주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 이거 다 보여주면 인트로만 보고 나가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인트로에서는 이 시계 가지고 실랑이 하는 장면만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그 부분을 한번 대본으로 만들어 볼 건데, 인트로는 뭐 짧게 한 이십 초? 저희가 많이 해보니까 틀 같은 게 필요해요. 처음에 대사가 들어가는 게 좋고 그거에 맞는 나레이션이 들어가는 게 좋아요. 저는 어떻게 한번 해볼 거냐면, 사실 이게 human made라고 생각은 들 거예요. 지피티의 도움을 받으면. 근데 지피티는 이 이야기의 포인트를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가져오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만드는 대본은 우리가 사랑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열정을 좀 가지고, 아, 이런 부분에 인트로가 들어가면 재밌겠구나, 스스로도 좀 몰입해서 만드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당장 이거 벗으세요. 아이가 회장한테 소리치는 장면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고 싶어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뭔가 어, 이게 무슨 상황이야 하시겠죠. 이 상황 뒤에 뭐 한 소년이 비싼 정장을 입고 나타난 회장의 손목을 낚아챘습니다. 그 뒤에 자연스럽게 뭐가 올 것 같으세요?
이제 회장이 당황스러워서 뿌리치려고 하지 않을까요?
네, 그러면 보통 야, 뭐 하는 거야? 약간 이렇게 하겠죠. 그러니까 이 자연스러움을 다들 너무 고민하니까 못 하는 것 같아요. 뭐 하는 거야? 당장 놔! 보통 이런 대사를 하겠죠. 자연스럽게. 소년의 손을 뿌리치려던 회장의 얼굴은 당황스러움으로 가득 찼습니다. 여기서 또 많은 분들이 오해할 것 같아요. 너 작가 지망생이지. 근데 제가 이거를 그냥 생각을 해서 적는다는 건 뭘까요? 시장조사예요. 정말 많은 영상들을 보고 분석을 하면, 아, 이런 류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구나, 이런 멘트를 많이 쓰는구나, 이게 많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 딸깍이라고 하는 건 그 프로그램, 그 프롬프트가 없어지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네.
의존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항상 human made, human touch 기본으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소년이 그러겠죠. 여기서 위험해요, 이제 장치가 돼 있어요, 이렇게 하면 스포일러가 되잖아요. 어떻게 하면 좀 숨기면서 이걸 좀 할 수 있을까요? 아, 오히려 이럴 땐 좀 제삼자가 나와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회장님이니까 옆에 경호원도 있을 거 아니에요. 경호원들이 소리치며 아이를 붙잡았습니다. 제가 쓰는 이야기의 특징이 좀 있는데 어떻게 특징이 느껴지시나요? 지금 제가 하는 거 머릿속에 그려지지 않으세요?
아, 그렇죠. 그러시죠.
네, 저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해요. 대본이라고 하는 건 이미지보다 듣는 게 더 편안해야 되고, 그게 자연스럽게 몰입이 되려면 머릿속에 그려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기서 또 마무리를 짓자면, 소년의 몸부림에 시계가 풀어지자 회장은 그 자리에 충격을 받고 주저앉았습니다. 그럼 뭐 어때요? 뭔가 시계가 풀어졌으니까 궁금할 거예요. 왜 시계가 풀어졌는데 이 사람 주저앉지? 이러고 나서 끝! 이제 대본 시작하는 거예요.
어, 진짜 그냥 작가 같으신데요?
<laughs> 이렇게 인트로에 대본이 나왔으면 이거에 맞는 이미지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 이 썸네일 장면을 처음에 이 장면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뿌리치던 회장의 얼굴이 당황스러울 거 아니에요. 이 장면도 지피티한테 한번 부탁을 해볼까요? 당황하는 노인의 표정만 나오게 단독 신도 만들어줘. 메모와 배경이 마음에 드니까 그 프롬프트는 손 안 대면 좋겠어. 지금 제 과정이 프롬프트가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도 가능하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렇게 하면은 일관성이 있나요?
일관성을 맞추는 요즘 에이아이 툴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어, 비, 어, 아까랑 비슷하게 나오네.
괜찮죠? <laughs> 그럼 이, 이 장면 하나 썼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바닥에 떨어진 시계를 바라보고 무릎 꿇고 놀라는 노인 단독샷으로 제시해줘.
배경은 고정해줘. 어렵지 않아요. 어때요? 필요한 건 다 나왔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저희만의 특별한 비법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금방 썸네일 만든 이미지로 인트로 딱 첫 장면에 몰입을 확 시키는 그런 작업을 이미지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이미지를 가지고 주로 쓰고 있는 툴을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처음에 이렇게 네, 맞아요.
아, 이게 이미지가 움직일 수 있게 된 거예요?
이런 작업을 몇 가지 하면서 이렇게 영상에 풍부하게 몰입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작업을 거치게 됩니다. 제가 보여드린 일련의 인트로 작업을 통해서 저희에게 배우신 분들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니, 이게 어떻게.
오 년 전 아들을 교통사고로 잃은 강은숙은 매년 아들의 생일이 되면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오 년 만에 처음으로 읽음 표시가 뜬 겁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정체 모를 벤츠 세대가 그녀의 집 앞으로 찾아왔습니다. 백발의 노신사가 차에서 내렸습니다.
강민준 씨의 어머님이십니까?
오 년 만에 듣는 죽은 아들의 이름.
누구시길래?
그때 두 번째 차의 문이 열렸고 다섯 살쯤 된 여자아이가 내렸습니다. 아이가 은숙을 올려다보는 순간 은숙은 숨이 멎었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엄청나게 역동적이네요.
어때요? 네, 트레이닝을 통해서 심지어 이분은 이 프로그램을 처음 써보셨어요. 처음에는 정말 못 만드셨는데 이분이 피드백을 정말 잘 수용하셨어요. 그래서 정말 좋은 결과물이 나왔던 것 같아요.
궁금한 게 아까 전부터 에이아이 규제에 안 걸리는 본질을 강조해 주셨는데 이거는 사실 에이아이 영상이잖아요. 이런 에이아이 영상 규제에 걸리지 않나요?
구글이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건 아시죠? 근데 구글은 지금도 에이아이 툴에 막대한 돈을 투자하고 있어요. 그럼 이게 뭐겠어요? 에이아이의 영상을 그냥 다 모든 걸 무시하겠다? 이런 게 아니잖아요. 양산형 그런 건 당연히 지금 이런 거와 좀 차별이 많이 되겠죠. 유튜브, 즉 구글에서 에이아이를 막을 일은 절대 없습니다. 양산형과 구분을 하셔야 합니다. 지금 인트로를 저희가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렸잖아요. 그 인트로를 가지고 브루라고 하는 프로그램에 이용해서 영상으로 만들 거예요. 대본이 제가 다 알려드리고 싶은데 이게 시간이 또 한정적이고 인트로 만드는 것만 보셔도 아시다시피 엄청나게 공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이 대본은 이월 일일 무료 강의 때 많은 걸 좀 풀어드릴 거니까 오셔서 한번 얘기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만든 대본을 가지고 브루에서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된 걸 내보내기에서 이렇게 영상화 시키면 되겠습니다.
에이아이 대본은 사실 그냥 글이잖아요. 이미지나 영상 같은 게 아닌데 에이아이 규제에 걸릴까요?
흔히 뭐 몇 번의 클릭으로 만들 수 있는 대본은 프롬프트가 좀 정해져 있잖아요. 이거를 한 명이 여러 번 뽑아내도 어느 정도의 규칙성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게 전국에 뿌려져서 전국의 무수한 사람이 같은 프롬프트와 같은 프로그램으로 대본을 만들어낸다? 그럼 이거는 전 세계에서 한국을 공장으로 보지 않을까요?
아, 어떤 분들은 프롬프트를 막 나눠주시고 하잖아요. 사실은 막 좋은 건 아닐 수도 있겠네요.
네. 에이아이를 많이 쓰시는 분들 중에는 이 대본이 나오면 확인도 안 하고 그냥 올리셔가지고 앞뒤도 안 맞는 영상을 업로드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정말 많이 봤어요. 그리고 그런 분들은 그렇게 결과가 좋지 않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본도 이제 휴먼 터치가 상당히 중요한 거겠네요.
이제는 휴먼 터치가 아니라 휴먼 메이드의 에이아이 터치의 시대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시니어를 해봤는데 딸깍해서 하는 것만 보다가 이렇게 하니까 좀 어렵게 느껴지거든요.
이렇게 하면 저희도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트레이닝이 필요한 거죠. 누군가한테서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달려나갈지 배우게 되는 거고, 그리고 저는 이게 저희에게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에이아이 딸깍 때문에 생긴 과공급된 정말 좋은 시장을 칼바람 불고 정리가 되고 있는 시점에서 살아남는다면 그 수요는 누구한테 돌아갈지 이미 예측하실 겁니다. 아, 그런데 피디님, 제가 오늘 두 시 반에 피드백 예약이 있었는데 조금 늦어져가지고 이거 좀 금방 하고 다시 얘기 나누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예종님, 아, 죄송합니다. 좀 늦었어요. 그때 한 십이만 조회수 정도 나오시고 너무 기뻐하셔가지고 영상 업로드 텀이 너무 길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조회수가 뭐 많이 나쁜 건 아닌데 그래도 십이만 뒤에 이 흐름을 가져갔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만이라고 하는 조회수가 좀 아쉽긴 하고, 지금 보면 소재도 특정 소재에 대해서 우리가 좀 피해자고 했었잖아요. 이 부분은 조금 아쉽다, 그죠? 채널 자체를 조금 더 분석해가지고 결을 한 번 더 잡아봅시다. 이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구글에서 좀 안 좋아할 수 있는 키워드고, 어, 예종님 가능하면 레퍼런스한 주소도 한번 저한테 채팅창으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레퍼런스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게요. 레퍼런스는 잘 됐네요. 제가 봤을 때 너무 좀 늦게 들어갔다. 수치상으로 눈에 보이시죠? 여기에만 너무 걸려있고 지금 여기에는 정확하게 안 걸려있는 거 봐서는 이 키워드의 활성도가 떨어질 때 그때 들어간 걸로 보이네요. 그리고 이거 왜 이렇게 알피엠이 낮죠? 제가 시킨 거 안 했죠? 아, 그러면 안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말만 들으면 되는데 부업으로 지금 이백만 원 벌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정도 투자는 해야죠. 돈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이제 배불러가지고 영상 텀 늘어나고 안 됩니다. 정신 차려야 돼요. 아니, 그럼 저희는 지금 뭐 강의 끝나는데 피드백 드리는 이유가 뭐겠어요? 끝까지 가야 된다니까요. 이제 시작이에요. 이 흐름 그대로만 가져가면 오백은 그냥 나올 것 같은데 이 좋은 기회를 스스로 발로 차십니까?
제가 알기로는 강의 끝난 걸로 알고 있는데.
그쵸, 지금 삼 주 정도 됐네요.
근데 계속 이렇게 피드백을 해주시는 거예요?
강의가 끝나면 사람 심리가 그런 것 같아요. 돈을 아무리 벌든 못 벌든 몰입하는 시간이 끝나면 좀 해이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더 피드백을 드리겠다, 그러니까 좀 포기하지 마라, 우리 끝까지 가보자, 이런 마음으로 피드백을 지금도 거의 매일 엄청나게 하고 있어요. 아직 포기 안 하는 분들 조금만 방향 더 잡아주면 분명히 될 사람인데 방향이 조금 틀어지시는 분들 다 피드백 계속 드리고 있고, 저희 이름 걸고 강의했는데 이런 열정 있는 분들은 저희가 끝까지 놓지 않고 피드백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를 믿고 와주셨기 때문에 이 정도는 당연히 해드려야죠.
그럼 대표님의 강의는 어떤 흐름으로 진행이 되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우선 유토님이랑 같이 강의를 하고 있고요. 저희 커리큘럼은 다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일 강에서는 기본적인 이론 부분은 거의 다 배우시게 될 거예요. 일 강에 좀 힘을 많이 줬어요. 왜냐면 결국에는 실습을 해야 되고 이 실습하는 과정에서 저희 피드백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정보가 이렇다, 다음 강에는 정보가 이렇다, 이게 아니라 실전으로 바로 갈 수 있게끔 저희가 세팅을 다 해놨어요. 실질적으로 어떤 걸 해야 되는지 일 강에 되게 타이트하게 해놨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일 강 때 너무 힘들어요 했는데 못하겠어요 하는 분들이 지금 전부 다 엄청 잘하고 계세요. 정말 단기간에 엄청난 성장을 하셨어요.
음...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정말 많이 했던 말이 뭐냐면 이렇게 해야 된다. 저희도 이렇게 몸을 갈고 이 시간이 정말 힘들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이 과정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엄청난 성장을 빠르게 하셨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그냥 알려주고 끝 이게 아니라 어떻게 지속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강의가 끝난 뒤에 피드백 하는 것도 사실 사측하고는 등을 지고 수많은 입씨름 끝에 귀를 닫고 하고 있는 거라 저에게 배우시는 분들은 잘 체감 못 하시겠지만 저희는 이쪽 세계에서 이단아로 미꾸라지 같은 존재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아까 전에 수익 나신 뭐 칠백만 원 그런 분들 이 강의를 다 듣고 수익이 나신 건가요?
그쵸. 일, 이 강을 통해서 거의 압축된 훈련을 받고 삼 주차부터 실전에 도입을 하고 그 실전에 대한 피드백을 드리고 있는데 거의 그때부터 바로 수익이 나셨다고 해야 돼요. 그래서 이 강의가 정말 중요하긴 하지만 저희는 그 피드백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 피드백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내용을 누군가한테 떠밀어도 이걸 소화하지 못하거든요. 이걸 내가 잘 소화했는지 내가 잘 맞게 가는지 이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는 이 피드백 덕분에 이미 강의 끝나기도 전에 많은 수의 성과자들이 나고 그게 저에게 일 등 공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이제 도전하려는 초보 유튜버들이 있으실 텐데 이분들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거 하나만 좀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우선 이월 일일에 좋은 기회가 있으니 거기 와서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 방향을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무슨 일을 하건 시장 조사가 항상 가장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거기에 관심을 갖고 많은 걸 찾아보고 열정을 갖고 있는 게 첫 번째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당장 오늘부터 뭐 하셔야겠어요? 하루에 삼십 분은 투자해서 뭐 하고 싶은, 뭐 시니어 사연이라면 시니어 사연에 이런 채널들을 하루에 삼십 분 동안 서칭을 해서 잘 되는 채널들 하루에 다섯 개, 열 개 모아서 이월 일일까지 다들 오십 개는 꼭 모아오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허위 컨텐츠니 중복 컨텐츠니 유튜브에서 이제 에이아이 딸깍에 대해서 칼을 빼들었습니다. 그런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이제 진짜 본질이 뭔지 그런 눈을 키우시는 게 가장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좀 있으실까요?
항상 위기일 때 누군가는 큰 돈을 벌었거든요. 본인이 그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지금부터 한 발짝씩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촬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촬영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